할렐루야. 삼월 이십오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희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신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기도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섰습니다. 사순절 제오 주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총을 저희들이 떠올리며 그 수난을 떠올리며 하루하루 저희들이 나아가오니 저희들의 모든 심령과 마음속에 주님 안에 있는 그 십자가의 비밀, 또한 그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펼쳐 읽을 때, 묵상할 때, 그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을 통해 주시는 주님의 은총을 힘입게 하시고 그 말씀을 깨달을 때마다 그 말씀으로 순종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저희가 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자, 앞에서 예수님의 종말에 관한 가르침도 받았고요. 그리고 여인의 이 향유를 머리에 붓는 그 이야기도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룟 유다는 배신을 진행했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제 무교절 첫날, 예수, 예루, 무교절, 무교절 첫날을 예루살렘에서 이제 이렇게 맞이하게 되죠. 제자들은 예수님께 유월절 음식 먹을 것을 어, 상의 예, 드렸습니다. 자, 십팔, 십구 절입니다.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제자들은 순종하여 유월절의 음식을 나눌 장소를 찾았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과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성내에 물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라. 그러면 그 만나는 사람이 들어가는 집을 보게 될 텐데 그 집 주인에게 부탁을 해라. 이렇게 이제 명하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마가와 누가복음에 나오죠. 자, 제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따르고 또 제자는 스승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성장하는 겁니다. 제자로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 만찬을 이제 나눕니다. 유월절 전 만찬이겠죠. 예수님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라 그렇게 예언의 말씀을 줍니다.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 매우 근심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와 함께 그릇에 손 넣는 자가 나를 팔 거야, 이렇게 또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아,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에게 어떤 그, 어, 어떤 그 염려와 걱정과 근심들이 오지 않겠습니까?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자, 예수님은 그 배신하는 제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 얘기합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어, 굉장한 사실 저주의 메시지죠. 아, 주님을 배신하는 것, 그것은 심판과 저주가 있는 일입니다. 성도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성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한다. 이거는 굉장히 큰 어, 심판이 있고 저주가 있는 것이지요. 어, 이거는 다른 일이죠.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는 일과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일은 다른 일입니다. 이건 매우 심각한 저주가 있고 심판이 있는 경우죠. 이것은 어, 그 자리에 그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를 향한 메시지도 하지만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 겁니다. 믿음이 약해져서 예수님을 떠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 믿음이 약한데 배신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배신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는 일이죠. 어, 믿음은 예수님을 돈으로 어, 파는 것도 아니에요. 돈 주고 다 하겠다. No, 그건 믿음이 아니죠. 그건 세상의 원리를 믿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순종으로 증명이 되는 겁니다. 늘 불순종해요. 그거는 왜 불순종하는 겁니까? 믿지 않기 때문에 불순종하는 겁니다. 믿음은요, 충성으로 증명하는 겁니다. 왜 충성되지 않습니까? 왜 세상을 충, 충성, 세상에 충성하고 돈에 충성합니까? 그가 뭘 믿는가가 사실 그 안에 드러나는 것이지요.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가룟 유다가 예수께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어요. 지금 분위기가 열한 제자들이 다 나는 아니지요 하고 하면서 주님께 이렇게 묻는 그런 분위기라는 거예요. 그런 분위기에 이 가룟 유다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던 거예요. 너무 티가 나니까. 그래서 이제 그도 이제 그 분위기 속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나는 아니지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내가 말하였다. 어, 굉장히 애매한 대답입니다. 아마 그 제자들이 눈치를 못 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분명히 가룟 유다는 그 말을 듣고 아, 예수님이 아는구나. 아, 그것을 직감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회개의 기회를 놓칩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주님은 그러니까 얼마만큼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그 배신을 과정을 이렇게 진행한다 하더라도 회개의 기회가 있는 겁니다. 아, 우리가 어, 믿음이 너무 약해지고 정말 믿음이 거의 이제 사라지는 이제 그 상황 속에 예수님을 정말 배신했다고 칩시다. 근데 그 배신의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또 뭐가 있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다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면과 정말 하나님의 예언과 하나님의 강한 메시지가 있을 때는 그 메시지를 듣고 돌이키는 것이 뜻이고 그것이 생명이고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자, 성찬식의 예식이 된 본문이죠. 성만찬 할 때마다 이 본문을 읽는데요. 이 성만찬에서 나눠지는 이 떡과 이 포도주는 뭘 의미합니까? 예수님의 몸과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어, 나타내죠. 자, 이러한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 그 생명을 나누는 영적인 어, 의례가 의례요, 어, 영적으로 우리가 체험하고 경험하는 어, 자리인 겁니다. 자, 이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어, 우리가 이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이 성만찬을 참 오랫동안 못했어요. 아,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으면서 이 말씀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성례전이라 믿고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정말 이 코로나 십구 상황이 빨리 종식이 돼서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이 성만찬의 떡을 정말 뜨겁게 나누는 그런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포도주를 나누었지만 예수님은 포도나무에서 난 것, 포도주죠. 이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 새 포도주죠. 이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않겠다. 예수님의 그 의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곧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어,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세상 쾌락에 빠져 살아가서는 안 될 거예요. 아, 예수님도 이렇게 포도주를 마셨는데 아, 우리도 마셔도 되지. 아, 그렇게 어, 술 좋아하시는 분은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 있, 있습니다만 아, 그것에 그 쾌락에 빠져 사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적당하게 먹는 분들은 적당하게 먹어야죠. 그리고 끊을 수만 있다면 끊는 것도 어, 은혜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정신과 어, 그리고 늘 영적인 것을 사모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우리가 아, 분별하지 못해서 미혹당하는 일 없이 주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요, 항상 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쾌락에 빠뜨리고 또 하나님을 잃게 할 만큼 이 세상 포도주, 이 바벨론의 포도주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기는 길은 새 포도주를 우리가 기대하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길, 그것이 성도의 삶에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가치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님의 말씀을 다 듣고 찬송과 함께 감람산으로 나아갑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자, 감람산, 올리브산이죠. 자, 이 감람산에 나아갔을 때 주님은 제자들에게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성도의 삶에 있어서 두려움과 공포심 때문에 주님의 곁을 떠날 수 있어요. 이건 배신하고 좀 달라, 다른 문제인데 떠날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 상황 형편 속에서 교회를 안 나올 수도 있고, 어, 기도의 어떤 시간들이 줄어들 수도 있고, 어, 주님의 그 말씀과 멀어질 수도 있어요. 우리의 믿음에 연약하고 세상 사랑에 빠져 있고 또는 어떤 내 삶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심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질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에 갈 거다. 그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너희들을 먼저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에서 방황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흩어질 수 있으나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이것이 은혜죠. 우리는 그 은혜를 우리가 떠올리고 그 은혜 안에 들어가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혹시 주님의 주님과 좀 멀어져 있다고 느껴지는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까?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먼저 가셔서 기다리고 계세요. 그 기다림에 응답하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자, 베드로는 예수님께 모두 주를 버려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자기의 의지를 밝혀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지도자로서의 어떤, 어떤 면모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 여기 열두, 열한 명, 뭐 열 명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다 한 사람을 보면서 다 나를 주님을 버린다 하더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그런 베드로의 모습이 좀 이렇게 마음이 좀 걸림이 되는 분들도 있었는지도 모르겠지만 만큼 이 베드로의 의지는 확고하다는 걸 예수님께 밝힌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밤 닭 울기 전 세 번 부인할 거야. 그러니까 이 의지로도 안 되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인간은 자기의 의지로 아무리 강하게 하더라도 그 의지대로 사는 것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자 베드로는 또 굽히잖아요. 자신의 의지를 또 말해요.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 또 모였던 제자들이 질세라 자신들의 의지를 말합니다. 우리는 결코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결과를 알아요. 예수님이 잡혀, 잡히시는 그 밤, 그 제자들은 다 예수님의 곁을 떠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그 의지보다도, 의지보다도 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은혜입니다. 주님께 그 은혜 없이는 우리가 못 사는 것이고, 이 사순절을 통해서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의지가 아니라 은혜고, 우리가 부활절을 기다리는 저희들에게도 또한 의지보다 은혜가 우리에게는 늘 필요합니다. 그 은혜가 오늘 함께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아, 저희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항상 늘 넘어지는 저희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오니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총으로 저희와 함께 하시고 그 사랑으로 저희도 저희로 함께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믿음에 있어서 결코 흔들림이 없게 하소서. 예수님을 배신하는 길을 걸어가지 않게 하시고 항상 주님 곁에 서서 주님께 충성하며 나가게 하시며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서 휘청거릴 때 있고 넘어질 때 있고 멀어질 때 있사오나 그때마다 주님께 은혜 구하며 회개하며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는 그 길을 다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흩어진 우리 자녀들에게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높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